네, 오늘 어, 생생한 실천 현장 경험을 토대로 차별금지법 반대운동, 어, 특별히 퀴어 축제 반대 국민대회에 임하는 기독교인들과 교회 그리고 운동단체들의 마음가짐과 태도를 잘 정리해 주신 홍호수 사무총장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 홍호수 사무총장님의 강의와 관련해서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신앙과 실천의 통합의 문제입니다. 저는 기독교 윤리학자의 관점에서 볼 때 차별금지법 반대운동을 계기로 해서 아주 훌륭한 신앙생활의 모델이 한국 교회에 정립되어 가고 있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 깊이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 진보 진영에 속한 분들은 성경이 가르치는 순수한 복음을 그대로 믿고 기도 생활을 비롯한 개인 경건에 힘쓰는 진영을 향해서 아, 너희들은 기독교를 개인 경건과 내세의 문제로만 생각하고 이 사회 안에서 일어나는 현실 문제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는 일을 게을리하고 있다 라는 비판을 줄곧 해왔습니다. 적어도 이십 세기 말까, 말에 이르기까지 수십 년 동안 사회 문제에 대한 적극적인 참여는 개인의 경건을 사실상 소홀히 하고 내세에 대해서 무관심하거나 믿지 않는 이 진보주의자들, 유물론적인 진보주의자들의 전유물로 간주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 차별금지법 반대운동을 계기로 해서 이와 같은 비판이 전혀 통하지 않는 새로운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차별금지법 반대운동은 전형적인 사회 참여운동입니다. 차별금지법이 사회의 구조를 악한 방향으로 변혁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사회가 악한 구조로 바뀌어서는 안 된다는 신념 아래 법적으로 대응하고 우리의 의사를 사회적으로 알리기 위해서 성명서, 기자회견, 일 인 시위, 대규모 집회, 정치인들에 대한 설득, 삭발 및 단식 투쟁 등을 해오고 있는데 이런 운동들은 전형적인 사회 참여 운동입니다.
그런데 이런 적극적인 사회 참여 운동을 하는 주체들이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정통신학을 견지해 오고 있고 정통적이고 성경적인 순수한 복음을 믿고 있고 내세의 존재에 대한 믿음이 확실하고 뜨겁게 기도하는 일에 전념해 오고 있는 복음적인 신앙을 가진 성도들입니다. 또한 교회 목회도 신실하게 성공적으로 잘 수행해 오고 있는 모범적인 목사님들이 적극적으로 사회 참여에 합류하고 있습니다. 이 정통신앙의 정통 실천이 뒤따르고 있고 복음과 윤리가 조화를 이루고 있고 개인 윤리와 개인 경건의 사회 윤리와 사회적 실천이 뒤따르고, 뒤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 그동안 이 복음주의 진영이 이상적인 신앙생활로 바라왔지만 실현하지 못했던 것들인데, 어, 지금 이 차별금지법 반대운동을 계기로 해서 이런 이상적인 바람직한 신앙생활의 패턴이 정착되어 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차별금지법 위기가 우리 한국교회에 준 아주 소중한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하나님이 우리 한국교회의 이런 모습을 보기를 원하셔서 이 차별금지법이라는 위기를 주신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상황이 이렇게 되자 당황한 진보 진영의 인사들의 비판이 앞뒤가 안 맞게 바뀌어 버렸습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진보 진영은 복음주의 진영을 향해서 너희는 왜 개인 경건과 내세의 문제, 교회 안의 문제에만 관심을 기울이고 사회 문제에 대해서는 무관심하냐, 그렇게 비판을 해왔었는데 최근에는 이렇게 비판이 바뀌었습니다. 너희는 왜 정치에 참여하느냐? 교회와 정치는 분리된 것인데 너희는 기도나 하고 교회 일에나 관심을 기울일 것이지 왜 정치 문제, 사회 문제에 나서느냐? 정치에서 손을 떼라. 사회 문제는 정치인들에 맡기고 너희는 너희가 원래 해오던 대로 기도하고 개인 신앙생활이나 교회 생활에만 전념해라. 사회 문제는 우리가 알아서 하겠다. 자, 최근에 어떤 신부가 차별금지법 반대운동에 나서는 복음주의 교회와 기독교인들과 단체들에 대해서 한 비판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이 비판은 사실 앞뒤가 안 맞는 자가당착입니다. 사회 참여를 안 한다고 해서 사회 참여를 하니까 이번에는 안 하던 사회 참여를 왜 열심히 하느냐고 비판합니다. 어, 따라서 어, 이런 앞뒤가 안 맞는 비판은 그냥 무시해버리면 됩니다.
우리는 지금 아주 아름다운 신앙생활의 새로운 패턴, 순수한 성경적인 복음과 개인 경건과 그리고 사회 참여가 완전하게 조화를 이루는 이 전인적인 신앙생활의 패턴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이것은 한국 교회사적인 관점에서 볼 때 새로운 현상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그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자부심을 가지고 어, 계속해서 이 운동을 어, 추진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자, 또 하나의 문제는 이제 연합의 문제입니다. 우리 홍호수 그 사무총장님의 강의 중에도 이제 이 부분이 지적이 됐었죠. 자, 여기서 제기되는 문제는 신앙의 성격이 많이 다른 단체들이 차별금지법 반대운동에 함께 연대해도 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어, 저는 이 질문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답변을 하고자 합니다. 이 연합운동에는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하나는 교회와 교단이나 신학교의 연합입니다. 교회나 교단이나 신학교가 하나로 연합하려면 중요한 교리들에 있어서 입장이 같아야 되고, 성경을 보는 관점에 있어서 일치가 있어야 되고, 교회의 직제 등에 있어서 일치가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교리적인 입장의 차이가 분명하고 또 성경을 보는 관점에 있어서 입장의 차이가 분명하고 교회의 직제에 있어서 입장의 차이가 분명하면 교다, 교회나 교단이나 신학교는 통합되어서는 안 됩니다. 더블유씨씨가 추구하는 교회 연합운동인 에큐메니칼 운동을 우리가 반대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교리도 강제로 통합시키고 성경을 보는 관점도 강제로 일치시키고 교회 직제도 강제로 통합시키고, 이것은 신앙의 자유 문제입니다. 어떤 단체도 어떤 교단을 향해서 강제로 어떤 교리적 입장을 어, 표현을 하지 못하도록 하거나 어떤 교회 직제를 강제로 통합시키거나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교단마다 어, 자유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사회에는 기독교인들만 사는 것이 아니라 타 종교인들도 함께 살아가고 있으며, 기독교 안에는 진보주의자들과 복음주의자들, 보수주의자들과 자들이 함께 살고 있고, 또 심지어 이단으로 규정된 자들도 함께 살아가고 있고 함께 살아가야 됩니다.
한 나라 안에서 살아가는 이 모든 시민들에게 공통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사회 문제, 특히 법이 바뀌거나 사회 구조가 바뀌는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를 다루는 사회운동의 경우에는 이 사회운동의 취지에 동의하는 경우에 이 사회운동에 한해서 종교나 교리나 신학, 신앙의 차이를 일단 보류하고 연대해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동성애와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것이 분명하다면 이 사안에 대해서 천주교나 불교나 유교 신자들과도 연대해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어느 교단에서는 여성 안수를 허용하고 어느 교단에서는 여성 안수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중대한 교리적 차이입니다. 그러나 차별금지법 제정을 막아야 한다는 사회적 목표에 동의한다면 여성 안수의 문제에 대한 입장이 다르더라도 연대할 수가 있습니다. 낙태 반대 운동을 할 때, 할 때는 기독교 단체들이 이 천주교 단체들과 입장이 대체로 일치하기 때문에 연대해서 활동을 해왔습니다. 따라서 이 차별금지법 제정 반대 운동을 전개할 때 다른 교단이나 다른 종교에 대해서 입장의 차이를 부각시키는 것보다는 차별금지법 반대라는 공통점에 방점을 두고 이렇게 아우르는 그런 태도를 갖는 것이 대단히 필요합니다. 이 차별금지법 제정 반대 운동은 단순히 특정한 국민들이나 기관의 이해관계에 영향을 끼치는 정도의 문제를 다루는 운동이 아니고 인류 사회의 구조 전체와 이념을 반도덕적이고 반종교적이고 반인륜적인 구조와 이념에 장악되게 해서 인류 사회를 음울한 파멸과 질병과 반도덕의 무질서로 몰락해가는 것을 허용하느냐, 아니면 악한 파멸의 세력에 맞서서 인류 사회의 건강한 종교와 도덕과 인륜을 보호해서 사람이 살만한 사회로 유지하느냐를 결정하는 중차대한 시대 사조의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운동에 사활을 걸어야 됩니다. 또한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차별금지법 반대 운동에 대해서 전 세계 교회와 사회가 지금 주목하고 있다. 이것은 현실입니다. 라는 사실에 대해서도 우리가 유념하고 우리 모두, 우리 한국 교회가 세계 선교사적인 그런 소명의식을 가지고 이 차별금지법을 반드시 막아내는 그런 일에 헌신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좋은 강의를 해주신 홍호수 사무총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